지난 이천십 년 방영된 드라마 닥터 챔프에서 로맨틱 커플의 진수를 보여준 정겨운, 김소연이 오랜만에 의류 광고 모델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정겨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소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방극장 컴백을 앞두고 더욱 아름다워진 김소연은 가장 먼저 근황을 전했는데요.
드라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준비해야 될 게 좀 있어가지고 승마도 배워야 하고, 네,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곧 아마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정겨운, 김소연은 무더운 날씨를 잊은 채 조금 두툼한 의상을 입고 광고 촬영에 돌입했습니다.
저희 오늘의 주제는 행복이고요. 어, Kiss and Hug라는 부제를 가지고 오늘 좀 로맨틱하게.
항상 잘 맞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잘 맞을 걸로 예상됩니다.
편안한 듯 멋스럽게 차려입은 두 사람의 의상이 멋진 조화를 이뤘는데요. 실제 연인을 방불케 할 정도로 다정해 보이는 정겨운, 김소연.
드라마 할 때 워낙 너무너무 제일 잘 맞았다고 생각, 이렇게 인터뷰할 때마다 말할 정도로 되게 편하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보 촬영도 벌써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는 거라서.
두 사람은 의류 광고의 모델답게 큰 키와 군살 없는 몸매로 유명한데요. 하지만 정겨운은 몸매에 대한 질문에 조금 자신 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검색어에 치시면 정겨운 엉덩이라 뜨시는 거 아시나요?
그거 옛날에 제가 예전에 탄탄했는데 이제는 말랑말랑해져가지고요. <laughs> 살이 많이 쪄가지고 살 많이 빼야 되고 엉덩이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엉덩이 살 다 빼야 돼요, 지금. <laughs> 큰일 났어요.
최근 들어서 좀 이제 필요성도 느끼고 하다 보니까 인터넷 홈쇼핑에서 많이 팔잖아요. 그거를 좀 몇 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지-, 지나는 곳곳에 이렇게 놔둬서 이렇게 뭐 밥 먹으러 방에서 부엌 갈 때 그게 하나 있으면 그냥 잠깐 하고 가고 어, 이런 식으로.
정겨운과 김소연은 오랫동안 봐왔던 서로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알면 알수록 더 매력이 많은 친구인 것 같아요. 알면 알수록 더 친해지고 싶고, 음, 궁금한 점도 많이 생기고.
음. 연기할 때, 연기자는 원래 연기할 때 제일 매력이 드러나야 되는데 그게 제일 잘 드러나는 배우? 그래서 저는 계속 누나 작품 볼 때마다 어우, 사람이 되게 이렇게 어, 캐릭터마다 이렇게 변할 수가 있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으로 두 사람은 시청자에게 감사의 메시지도 남겼습니다.
의류 촬영장에 이렇게 놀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훈훈했던 정겨운과 김소연의 광고 촬영 현장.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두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